부처님 오신 날이자 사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때이른 여름이 찾아온 듯합니다. 어제도 낮에는 햇살이 꽤 뜨겁게 쏟아졌는데요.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현재 대구는 십일 도, 안동 육 도로 아침에는 어제와 비슷한 기온 분포 보이는 가운데 낮에는 대구와 안동 모두 이십칠 도까지 기온이 성큼 오르겠습니다. 또한 내일이 되면 대구의 경우는 무려 삼십이 도를 기록하면서 날이 많이 덥겠습니다. 오늘도 맑은 하늘이 드러납니다. 햇살은 뜨겁지만 대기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대체로 쾌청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연일 이어지는 건조함 속에 계속해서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특히 등산 등 야외 활동을 계획하신다면 주변 화재 예방에 더욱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일본 인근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종일 깨끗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십일 도, 영천 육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영천 모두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상주의 아침 기온 칠 도, 구미 팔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에는 상주 이십팔 도, 구미 이십구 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안동의 이 시각 기온 육 도, 영양 오 도로 출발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 이십칠 도, 영양 이십육 도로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 십사 도, 낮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일 대구의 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오른 후에 주말이 되면 다시 기온이 조금씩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